성씨를 분류하면은 목, 화, 토, 금, 수 5개의 성씨로 나누는데, 이 5개로 분류한 성씨 중에서 목씨와 토씨성만이 같은 발음 오행의 형식으로 작명을 할 수 있고, 나머지 화씨성, 금씨성, 수씨성은 성명가들이 대부분 작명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목씨성의 예문을 보면은 강씨, 권씨, 공씨, 구씨, 경씨 등 외에 많습니다마는 강, 기갑일 때 강도 목이고 기도 목이고 갑도 목입니다. 예문 2 토씨성을 볼 때 성씨는 하씨, 윤씨, 한씨, 형씨 등 외에 다수 많습니다. 이우영일 때 이씨도 토, 우도 토, 영도 토, 전부 이름이 토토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원오행이란 한자가 만들어질 때 한문의 근본 뜻을 오행으로 표기한 것입니다. 한문의 생김새 또는 형상이나 부수, 글자의 모양새를 오행으로 분류한 것을 목, 화, 토, 금, 수 5가지로 나누어 표시한 것입니다. 자원오행은 이름을 작명할 때 상생상극을 따지지 않는 것들이 성명가들의 대부분에 해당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태어나면서 없는 오행을 성씨와 이름 전체에 넣어주는데 발음오행법에 상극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상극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면 사주에 있는 오행이라도 그 부족한 오행을 자원으로 넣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됩니다. 특히 여자 이름을 작명할 때에는 사주에서 부족한 오행을 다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자의 음본 부수 도표를 보시면은 성명학의 부수 획수가 변하는 부수입니다. 한자 부수가 있고 그 다음에 획수가 있고 그 다음에 원획 부수가 있고 총획수가 있는데, 신방변은 한자 필획법에서는 3인데 원획으로 보면은 마음심자로 쓰기 때문에 4획이 됩니다. 삼수변은 3획인데 물수로 보기 때문에 4획이 됩니다.
제방변은 3획인데 손수로 보기 때문에 4획으로 쓰고, 개사슴국변도 3획인데 개견자로 4획으로 쓰고, 구슬옥변도 4획인데 오곡자로 5획으로 씁니다. 보일시변도 4획인데 보일시변이 돼서 5획으로 씁니다. 오디변도 5획인데 음획은 6획입니다. 초두머리변은 4획인데 원획은 6획이고, 거물망 머리변도 4획인데 거물망으로 6획으로 씁니다. 늙을로 음변도 4획인데 늙은이 로로 6획이고, 달을변도 4획인데 고기육으로 6획이고, 우부방면은 3획인데 고월업변으로 7획이 되고, 좌부방면은 3획인데 언덕부로 8획으로 씁니다. 이름의 원획법, 자연오행법을 작명하실 때 적용하는 경우입니다. 예문, 발음오행에서 자연오행으로 바뀌는 경우를 보고 계십니다. 한자 음훈, 발음오행은 자원오행, 더할까는 발음오행으로 목인데 자원오행으로 금이 되고, 터대자는 발음오행으로 환데 자원오행으로 토가 됩니다. 저절윤자는 발음오행으로 토인데 자원오행에는 수가 되고, 밝을 석자는 발음오행으로 금인데 자원오행으로 화가 됩니다. 밝을 명자는 발음오행으로 수인데 자원오행으로 화로 되고, 있을 제자도 발음오행은 금인데 자원오행은 토로 변합니다. 맑을 오도 발음오행은 토인데 자원오행은 화로 됩니다. 자원오행식 이름은 이름 전체의 상생작용만을 논하지는 않는 사람도 있고, 성씨를 제외하고 이름 상명자와 하명자에 자원오행을 상생으로 짓는 사람도 있고, 이름 전체를 상생이나 상극이 되어도 무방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자연오행법을 적용할 때 이름 전체를 상생으로 작명하기를 원하지만 부득이한 경우에 상극이 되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한문 이름이나 한글 이름의 자음과 모음의 발음과 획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